제가 가사를 바꿔버렸어요. 박수! 이 가사 보이시죠? 자, 몸 움직이세요. 몸을! 자, 더 따라하실 거예요. 시작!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.
이 노래!
기도에 나이가 있나요?
마음은
마음은 하나요. 느낌도 하나요. 주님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
눈물이 나네요.
내 나이가 어때서.
기도하기, 기도하기 딱 좋은 나이. 잘하셨어요. 손목 돌리기.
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내 모습을 한번 보세요. 세월아 비켜라.
세월아 비켜라. 내 나이가 어때서.
기도하기,
기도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잘하셨어요. 박수. 너무 잘하셨어요. 앉으세요. 와, 잘하셨어요. 세상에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 제가 이거 유행가예요. 유행가인데 원래 우리 목사님께서 아이, 되도록이면 가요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얘기해 주셨어요. 근데 사실 가요도요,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부르라고 그래도 허락해 주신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거를 그냥 부를까 하다가 대사를 바-, 가사를 바꿨어요. 지금 보이시죠? 우리 어르신들 기도하기 딱 좋은 나이고요, 전도하기 딱 좋은 나이고요, 찬양하기 딱 좋은 나이세요. 맞죠? 네. 자, 오케이, 시작! 오케이! 만약에 세상에서 전도를 하시려면요, 세상도 아셔야 돼요. 그쵸? 그래야 서로 소통이 되는 거예요. 어르신들 자녀분들하고 혹시 노래방이나 야유회 놀러 가보셨어요? 거기 가면은요, 자식들하고 소통이 안 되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어르신들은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노래만 불러요. 애들은 애들이 좋아하는 노래만 불러요. 그러니까 서로 노래 부를 때 딴 행동하는 거예요. 이왕이면 아, 저 사람이 저런 노래를 좋아하는구나, 저런 노래를 듣는구나 하고 인정해 주셔야 그때부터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어르신들이 앞으로 교회를 위해서 이제 더욱더 부흥하길 바라고 다 잘 되길 바란다면 세상 것도 조금 아셔야 돼서 제가 한번 가사를 바꿔서 갖고 와봤어요. 혹시라도 화 안 나셨죠? 오케이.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는 거죠? 오케이. 내 마음을 열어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잠깐 동안이지만 너무 잘 따라해 주셨으니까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.